장난감도 아니고 어, 이렇게 실패 없는 이케아 그릇을 오늘 또 보여드릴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stay wild child 스와차입니다. 지난 삼월 초였나? 그때 이케아에 갔다가 주방용품이랑 그릇 몇 가지를 사왔어요. 지금 한 두 달 써봤잖아요. 별로였던 것들 빼고 괜찮았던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다시 보니까 다 만 원 이하더라고요. 근데 쓰임새는 또 너무 괜찮아서 이케아 가실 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저는 사실 요렇게 좀 조그만 사이즈의 프라이팬들 보면서 아, 이걸 어디다 쓰나, 장난감도 아니고. <laughs> 근데 요거를 이번에 보고서 좀 이렇게 가벼운 것도 마음에 들고 계란 후라이 같은 거 할 때 이게 진짜 쓸만할까 <laughs> 싶어서 사봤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이건 그냥 이렇게 까만색의 불소수지 코팅팬이에요. 이게 지름이 십칠 센티미터인데 되게 귀엽죠? 가스렌지, 인덕션, 하이라이트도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거를 거의 그냥 계란 후라이 <laughs> 전용으로 쓰는데요. 뭐 계란 후라이만 할 건데 이렇게 널찍한 팬 쓰면은 사실 먹는 것보다 그 씻는 게 더 귀찮잖아요. 계란 두 개 깨트리면 여기 쏙 들어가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해먹고 또 가볍고 조그마니까 설거지하기도 쉽고 오히려 막 이것저것 요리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뭐 타고 눌러붙을 것도 없어요. 그냥 계란 후라이만 하니까. 저희가 쓰면서 느낀 한 가지 단점은 여기다가 후라이를 하면은 기름이 좀 더 많이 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팬이 얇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것만 좀 주의해 주시고, 그래도 이게 이렇게 유용할 줄 몰랐어서 진짜 이거는 의외로 굉장히 만족하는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은 요 작은 사이즈의 도마인데요. 이것도 딱 사이즈나 형태가 실용적일 것 같아서 고른 도마인데 어, 역시나 손이 되게 잘 가더라고요. 요거는 이렇게 밝은 색상의 나무 도마인데요. 너도밤나무 소재예요. 가로가 이십팔 센티미터, 세로가 십팔 센티미터 아담한 크기고요. 이게 그냥 가볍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사용하기도 되게 편리합니다. 이거는 이제 서브 도마로 사용하기에 너무 딱 좋겠더라고요. 이걸 왜 샀냐면 이제 저희가 둘이서 같이 요리할 때가 많은데 보통 한 사람이 도마를 쓰고 있으면 <laughs> 옆에서 이렇게 기다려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요거를 탁 꺼내가지고 뭐 간단한 재료들 썰 때 편하겠더라고요. 과일 깎을 때 뭐 그럴 때도 너무 유용하죠. 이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놓고 쓰는 건 줄 알았어요. 그럼 여기가 떠 있어서 딱 잡기가 편하잖아요. 근데 사이트에 보니까 이렇게 반대로 돼 있더라고요. <laughs> 방향은 편하신 쪽으로 두고 쓰시고요. 처음에 사왔을 때는 표면이 좀 까칠까칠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집에 있던 사포로 몇 번 슥슥 문질러 주니까 부드러워져서 지금은 잘 쓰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요 콜랜더인데요. 이게 사이즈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는데 저는 삼 리터짜리 작은 사이즈를 구입했습니다. 손잡이 부분은 스테인리스, 내부는 실리콘 고무로 돼 있어요. 삼 리터짜리는 이렇게 편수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 내부 깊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일단 저는 이거 평상시에는 그냥 채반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뭐 요리하고 하다 보면은 채반이 막 여러 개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뭐 여기에는 야채 씻어놓고 하나는 뭐 면 삶아서 건져놓고, 또 이게 뭐 찜기나 이렇게 데침용으로도 쓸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데요. 만두나 뭐 이런 거 간단하게 찔 때 그냥 요 찜기 이용했었거든요. <laughs> 이제 요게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있으니까 냄비에 넣었다 뺐다 할 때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깊이 조절이 되니까 여기 올리는 재료나 아니면 냄비 사이즈에 따라서 그냥 이렇게 낮게 해가지고 여기에 뭐 만두 쫑쫑쫑 올려서 이렇게 깊게 해서는 그냥 냄비에 걸쳐놓고 나물 같은 거 데치거나 뭐 국수 같은 거 면 삶아서 딱 건져내면 되니까. 또 제일 좋은 거는 보관인데요. 이런 바구니 같은 거, 이런 채반들, 이런 찜기 같은 게 이렇게 좀 부피가 있어서 보관하기가 조금 불편하잖아요. 요거는 딱 이렇게 얇게 접히니까 그냥 문 안쪽에다가도 샥 걸어놓을 수 있어서 요 콜랜더는 진짜 강추합니다. 괜찮지?
어, 아예, 아예 이게 없는 것도 있네, 손잡이가.
띄워진 거 아니야?
찢어진 거.
방금 제가 그 콜랜더 걸어놓는 모습에서 보여드렸던 고리는 이거는 릴롱앤 문고리 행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스테인리스 소재고 안쪽에는 살짝 고무 같은 소재가 덧대져 있어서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고리 부분이 둥글지 않고 이렇게 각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주 쓰는 그 주방 도구들이 하부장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꺼내는 게 불편해서 몇 개는 이렇게 문 안쪽에다가 걸어놓고 싶었어요. 문 모서리가 네모나니까 이렇게 동그랗지 않고 이렇게 각진 고리를 찾고 있었는데 이케아 가니까 이게 딱 있더라고요. 이 안에 이렇게 고무 소재가 있어서 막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안 하고 딱 고정돼 있어서 그 점도 너무 좋아요. 내가 필요에 따라서 이 개수나 이 고리 간격을 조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필요하셨던 분들은 <laughs> 참고해 주시고요. 어, 대신에 이게 걸리는지 이 사이즈는 꼭 재보고 구입하세요. 이게 신상이었나? 제가 그때 이거를 처음 봤는데 이 색깔이랑 이 메쉬 바구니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좀 충동 구매한, 근데 지금 과일 바구니로 너무 잘 쓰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철망으로 된 바구니인데요. 구멍이 이렇게 뽕뽕뽕 뚫려 있고 이게 진짜 가볍습니다. 이렇게 타원형의 형태에다가 좀 짙은 파란색 컬러가 예쁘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 나무로 된 그릇이나 아니면 라탄 바구니나 뭐 좀 이런 종류를, 근데 오히려 요거를 사보니까 이게 되게 가볍기도 하고 좀 바람도 <laughs> 잘 통해서 이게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좀 볼록하게 올라와 있는 디자인인데 더 바람이 잘 통하려나? <laughs> 그리고 이렇게 투명하니까 어디 올려놨을 때 그런 부피감이, 덩어리감이 좀 덜 느껴져서 그런 것도 좋았어요. 어, 저기 저희 쓰는 믹서기 옆에다가 이렇게 딱 두니까 뭐 사과, 오렌지 이런 거 담아놓고 바로바로 믹서기에 갈아서 먹을 수 있어서 그냥 딱 편하더라고요. 식탁이나 이런 데 위에다가 그냥 가볍게 올려놓고 두루두루 쓰기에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아까 그 미니 프라이팬처럼 되게 좋은데 왜 여태 안 샀지? <laughs> 하는, 이게 진짜 사소하고 별거 아닌데 요즘에 제가 이걸 너무 잘 써요. 코르크로 된 컵 코스터예요. <laughs> 지름은 십 센티미터고요. 이렇게 살짝 오목해서 컵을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어, 제가 코스터가 왜 필요한지를 잘 몰랐어요. 얼죽아거든요. 일 년 내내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는데 맨날 컵에 이렇게 <laughs> 물기 줄줄 흐르면서도 코스터를 왜 쓰는지 몰랐어요. 그러다가 정말 얼마 전에 아! 저는 그냥 이거 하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편하고 디자인도 그냥 너무 심플하고 이게 사이즈도 넉넉해서 제가 갖고 있는 좀 큼직한 머그도 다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오목하니까 컵을, 컵을 이렇게 움직여도 이렇게 같이 딸려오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편하고 물기가 밖으로 흘러나오지도 않고요. 아예 그냥 이거 하나를 제 책상 옆에다가 이렇게 놓고서 컵 지정 좌석처럼 <laughs> 두고 쓰는데 천구백 원의 행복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릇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케아 에겐돔 법랑 접시 소개해드려서 어, 사신 분들 다 너무너무 잘 쓰고 계시죠? 그거에 버금가는 실패 없는 이케아 그릇을 오늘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케아 바르다겐 그릇 시리즈예요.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 저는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그릇이랑 찻잔 세트, 서빙 플레이트, 파스타 접시를 갖고 있어요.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고 부드러운 아이보리색이라서 그냥 기본템으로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은 그릇이에요. 예전에 제가 이 파스타볼은 소개를 했었어요. 이건 제가 일 년 넘게 지금 너무 잘 쓰고 있는 그릇이고 나머지 종류를 이제 최근에 이 바르다겐 그릇들은 정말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시라쿠스 그릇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 시라쿠스의 대체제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가성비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격 좀 보세요, 진짜. <laughs> 이거를 앞접시로 너무 잘 써요. 뭐 배달 음식, 쌀국수나 뭐 국물 떡볶이 같은 거 시켰을 때 짬뽕 국물 덜어 먹을 때 <laughs> 그 요거트 먹을 때도 정말 딱 좋아요. 요거트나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거. 이 파스타 접시는 뭐 말해 뭐예요. 파스타, 볶음밥, 카레, 샐러드 아무거나 담으시고요.
이거를 좀 고민했었어요. 이게 너무 큰가 싶어서. 보시면은 지금 한 이 정도. 근데 이것도 너무 잘 써요. 쉐어하는 음식이나 뭐 메인 요리들 이런 거 담으면 되게 심플한데도 어 되게 근사해서 서빙 플레이트도 진짜 너무 괜찮아요. 그냥 뭐 호텔 조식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딱 심플한 조금 넉넉한 사이즈를 골랐는데 라떼, 카푸치노 이런 거 타서 먹으면 너무 좋겠죠. 진짜 이 바르다겐 그릇들은 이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에다가 실용성이랑 가성비까지 갑인 제품이라서 실패할 수가 없다. <laughs> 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입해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이케아 주방용품들을 보여드렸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요즘에 제 동생 집 꾸미기를 하고 있잖아요. 당분간 이케아를 자주 갈 것 같은데 어, 또 유용한 제품들이 있으면 공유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